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시흥시를 관통하는 제이경인선 및 신구로선이 반영돼 두 노선 모두 통과하는 시흥시의 철도 교통 편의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공청회에서 발표된 제이경인선은 인천 청학에서 광명 노온사동으로 연결되는 노선이며 신구로선은 시흥대야역에서 서울 목동으로 연결되는 노선이다. 두 노선 모두 시흥시의 주요 지역을 관통한다. 특히 현재 운행 중인 서해선과 연결돼 대중교통의 획기적인 변화를 기대해 볼 만하다. 아울러 인천 이 호선이 안양으로 연결되는 노선도 추가 검토 사업으로 반영돼 향후 전철 노선 확대를 통해 시흥시 철도망이 점차 넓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시흥시는 오는 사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삼 일간 시흥갯골축제와 한국축제감독회 공동주최로 코로나 시대 축제를 준비하는 육백 분 포럼을 개최한다. 이번 포럼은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축제를 지속할 수 있을지에 대한 현장의 모색과 도전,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됐다. 실제 축제 현장에서 축제를 준비하는 감독들의 실질적인 고민과 앞으로의 방향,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축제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계획이다. 코로나십구 시대 축제의 본질적 의미에 대한 성찰부터 축제의 지속 가능성까지 진솔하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시흥시가 시흥혁신교육지구 사업 일환으로 학교교사와 마을교사 백팔십여 명으로 구성된 동네 언니를 결성하고 초중고 아이들의 미래 진로를 담은 여덟 개 동 단위 특화된 프로젝트식 교육과정을 개발한다. 동네 언니는 마을교사와 학교교사가 같이 기획 실행하는 협업, 누가 무엇을 가르칠지 동네에서 스스로 결정하는 자치, 동네 공간과 사람을 바꾸는 마을 교육과정을 공동으로 진행하는 혁신의 방식으로 진행된다. 시흥시는 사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시흥청년스테이션에서 지역 주민의 일자리 해소를 위해 이천이십일 시흥시 비대면 대면 취업박람회를 개최했다. 이번 취업박람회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고려한 안전한 대면 면접과 온라인 화상회의 플랫폼 줌을 이용한 비대면 면접이 결합된 방식으로 진행됐다. 일하는 여성이 미래다 라는 슬로건으로 시흥시 일자리 총괄과와 경기도 일자리 재단 한국산업단지공단 시화지사가 공동 주최한 이번 박람회에는 시흥 스마트허브 등 중소기업 열여섯 개사가 참여했다. 시흥시는 이십 일 하면 상생종합사회복지관 노인 돌봄 종사자 스물일곱 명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검진 및 치매 환자 관리에 대한 역량 강화 교육을 비대면 화상교육을 통하여 실시했다. 이번 교육은 지역사회 치매 안심 네트워크 구축의 일환으로 지역사회 독거 어르신 대상 치매 예방과 환자 관리 서비스 강화를 목적으로 실시됐다. 송담대학교 성미라 치매 전문 교수와 함께 에스엠씨큐 치매 검사 교육 및 치매 환자 돌봄을 주제로 진행했다.
대야 신천행정복지센터가 생활쓰레기 배출 장소 및 시간 준수에 대한 홍보에 나섰다. 그동안 대야 신천권역에서는 폐기물법상 청결 명령제를 활용해 생활쓰레기의 경우 배출 시간과 배출 장소 미이행자에 대한 강력한 단속 행정을 펼쳐왔었다. 이에 적지 않은 주민들이 과태료 등 행정처분에 대한 부담을 느낀다는 민원도 적지 않았다. 이에 안전생활과에서는 생활쓰레기와 관련해 대대적인 주민 홍보 및 통조직을 활용한 주민교육을 통해 배출 요령에 대한 주민인식을 높이고 자발적인 주민협조 분위기를 확산해 나가기로 했다. 대야 신천행정복지센터는 맞춤형 물품, 서비스 연계로 복지사각지대를 예방하고 지원하는 댓골, 뱀내디딤돌 사업 신규 후원업체를 발굴했다. 이번에 새롭게 발굴한 후원업체는 음식점, 인테리어 업체 등으로 지역 내 취약계층을 위해 각종 물품 및 서비스를 오월부터 후원할 예정이다. 이천십오 년 시작된 댓골 뱀내 디딤돌 사업은 대야종합사회복지관, 작은자리 종합사회복지관이 함께하는 협력사업으로 작년 한 해에만 음식점, 안경점, 미용실 등 칠십일 개소가 후원에 참여해 총 이천사백구십이 건의 대상자 연계가 이루어졌다. 은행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이일 이천이십일 년 마을복지계획 일환으로 추진 중인 오늘 당신의 안부를 묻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독거노인 등 고독사 고위험군 이십 가구에 돌봄 플러그와 스위치를 설치했다. 돌봄 플러그는 세대에서 자주 사용하는 가전에 플러그를 설치해 일정 시간 전력 사용이 없을 때 사전에 매칭된 은행동 지역사회보장체위원회 휴대폰으로 알림이 가도록 설정된 스마트 기기로 독거노인 등이 건강 이상 시에 수시로 체크할 수 있어 고독사 등을 예방할 수 있다. 군자동은 지난 이십이일 사회적협동조합 산들마을과 함께 어르신 집안 안전지대 만들기 사업을 진행했다. 이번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도 마을복지계획 주민참여예산 사업으로 추진됐다. 불편한 주거환경에 거주하는 노인 가구 대상으로 낙상 위험 요소 탐지와 실내 안전도구 설치를 지원함으로써 노인 안전사고 예방과 주거복지 증진을 위해 기획됐다. 능곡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사월 이십일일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위기가구 발굴을 위해 능곡동 중앙광장에서 찾아가는 복지상담소를 운영했다. 능곡동은 주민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임대주택 거주자로 복지 수요가 많다. 그 중에서도 지역사회 주민에게 발견되지 못했거나 복지 혜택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위기가구 발굴을 위해 찾아가는 복지상담소 운영을 시작하게 됐다. 이날 상담을 받은 주민들은 찾아가는 상담소를 설치해줘서 고맙다며 이전에 몰랐던 복지 서비스를 알게 되어 만족스럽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정왕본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양일간 정왕본동 행정복지센터 일원 걷고 싶은 거리에서 봄맞이 화초식재를 진행했다. 지난 삼월에 이어 진행된 이번 화초식재는 정왕본동 통장협의회, 체육회, 바르게 살기 등 팔십여 명의 유관단체 회원들과 함께했다. 지난해 제설 작업으로 시들해진 맥문동을 제거한 가로길에 지역 주민들의 산책로로 이용 중인 걷고 싶은 거리에 다년생과인 프록스를 심어 매년 봄마다 화사한 꽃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정왕본동 행정복지센터 오을근 동장은 정왕본동을 위한 유관단체의 노고에 항상 감사하다며 싱그러운 꽃향기로 거리 일대가 정비돼 코로나십구로 지친 주민들의 마음에 위안과 활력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세부 기사는 영상 설명란 주간시흥 사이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부 기사는 영상 설명란 주간시흥 사이트 링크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주간시흥이었습니다.
이상 주간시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